치열한 맞대결들이 펼쳐지고 있는 이번 대회, 오늘 역시 어떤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라운드에서 저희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자, 이곳 경기장에서 팬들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집니다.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함께 주목해 보시죠. 오늘 경기는 베네치아 대 에이씨 밀란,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자, 경기 초반이다 보니 경기 감각이 약간 떨어진 상태일 수가 있거든요. 초반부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정된 플레이로서 경기력을 먼저 끌어올릴 필요가 있죠.
경기 초반부터 어떤 장면이 나올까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관심 가는 선수는 누굽니까?
이번 경기 토미야스 선수의 수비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수비 능력은 당연히 좋은데다가 스피드까지 있어서 사이드백과 센터백, 윙백까지도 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중앙에서 뛸 때는 적극적인 몸싸움과 압박에도 능한 선수입니다. 드리블이나 패스도 잘하기 때문에 측면에서 뛸 때는 후방에서의 빌드업이나 전방으로 볼을 운반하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고 있죠. 전술적 변화에 잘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로베르토 카를로스, 얀 콜러, 때릴 수 있을까요?
좋아요.
페트르 체흐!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어, 오늘 경기 초반에 어떤 경기 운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초반 주도권을 가져올지 좀 더 신중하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상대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해도 괜찮을 겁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전반전 중반에 접어들었지만 아직까지 양팀 득점은 없습니다. 펠레, 호베르토 카를로스. 정교한 드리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슛! 요한 크루이프 가로챘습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피를로. 상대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키커는 역시 피를로.
코너킥 실력이 뛰어난 선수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펠레, 파트릭 비에이라. 자, 기회가 왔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호베르토 카를로스 크로스.
아!
패트릭 튕겨나온 볼.
아,
골대를 벗어납니다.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토티, 윌리엄 살리바, 루이스 수아레스, 세도르프. 스루 패스합니다. 열려있는데요.
음, 이건 옵사이드죠.
자, 이십구 분을 지납니다. 비에이라, 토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피를로, 에이씨 밀란 역습 찬스. 요한 크루이프, 이건 반칙인데요.
파울로 막아내네요.
어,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위치까지 몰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좋은 위치입니다. 직접 슈팅! 일단 걷어냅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바로 클리어해냈습니다. 펠레, 펠레, 호날두, 호날두, 토티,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패스 빠집니다. 따라붙어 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요한 크루이프, 요한 크루이프, 크루이프!
어우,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상대의 패스미스를 틈타 슈팅까지 해봤습니다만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어요.
요한 크루이프, 뛰어난 드리블이 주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불리한 상황을 혼자서도 뚫어낼 능력이 있는 선수죠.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공간으로 패, 슛! 밀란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프란체스코 토티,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Il quarto uomo indica due minuti di recupero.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헤딩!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짧은 시간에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데 성공했네요. 이대로 앞서 나가고 싶어 할 텐데요.
호날두 공중볼에서 해결을 짓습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아, 먼저 실점을 했지만 바로 따라잡는 저력을 보여줬거든요. 이렇게 되면 후반전 주도권 싸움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대일 팽팽한 상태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베네치아로서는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때립니다. 밀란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에이씨 밀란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머리로 골키퍼의 선방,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상대 선수 맞았습니다. 골라인아웃. 베네치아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네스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피를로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공 받아냅니다.
네, 맞대결입니다.
역습입니다. 요한 크루이프, 호날두, 펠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흐름 좋은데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크로스. 피를로 전진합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루이스 수아레스 이번 경기에서 큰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람 상대 압박이 계속 이어집니다.
네, 껄끄러운 상대에게 마크맨을 붙이면 상대 선수에게 제약을 걸 수 있거든요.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면 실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역습에 나설 수가 있겠죠.
높게 패스. 요한 크루이프 찔러줬는데요. 도중에 끊겼습니다. 베르고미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요한 크루이프 붙었죠. 펠레, 호베르투 카를로스, 비에이라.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호베르투 카를로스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비에이라, 토티, 피를로. 자, 역습 기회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때리나요? 자, 지금은 크게 넘어졌습니다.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어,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람, 비에이라, 펠레. 좋은 드리블입니다.
받아야죠.
자, 치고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으로 공 걷어냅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찔러줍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길게 뿌려줍니다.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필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프란체스코 토티. 어떻게 할까요? 요한 크루이프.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베네치아, 남은 시간 동안 상황을 뒤집어야 하는데요.
네, 쉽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계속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볼을 계속 앞으로 투입하면서 기회를 엿봐야 되겠죠.
Sostituzione di giocatori. Numero dieci, numero undici, numero diciotto, Cristiano Ronaldo, numero diciassette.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댄 번, 필로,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ventiquattro, il numero sette, Hazard, il numero venti, il numero ventuno.
아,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Attenzione, un cambio.
말디니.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호베르토 카를로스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에덴 아자르. 네, 세컨드 볼인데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때립니다. 이어지는 공세. 과감하게 노려봤지만 경기 종료입니다. 한 골차 따라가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